오늘은 성주읍 신축 고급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약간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그래서 조용한 동네입니다. 자, 전망 남향, 큰 유리창에 이렇게 가야산 전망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내부 인테리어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도배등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등, 거실 등, 주방 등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넓은 공간 있고요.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는 자, 냉장고 넣는 공간이고, 이렇게 한 핫즈, 이렇게 주방 시설 잘 되어 있고, 밑에 수납 공간은 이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위에 한번 열어보고, 자, 보일러실은 이렇게 넓게 돼 있어 다용도실, 세탁실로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. 큰 방이고요. 큰 방에는 이렇게 베란다 있고, 여기는 파우더룸, 그리고 욕실, 해바라기 샤워까지 있고 비데도 있습니다. 자, 반대쪽 한번 보겠습니다. 중간 작은 방이고요. 그래서 방 3개, 욕실 2개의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거실 쪽 화장실은 이렇게 욕조까지 있고요. 앞쪽 이렇게 신발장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 아주 넓습니다. 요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, 즉 매매도 가능하고 전세도 가능한데요. 평형은 27평형이고 전용 면적은 제가 자막 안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매매가가 2억 3,500, 그리고 전세가가 1억 4천으로 아주 좋은 가격에 되어 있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성주에 이렇게 신축 고급으로 된 빌라는 잘 없기 때문에 선택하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